오늘 얘기에는 누가 누가 나오나요?
음, 일단 예수님, 과부, 그 다음에 바리새인, 서기관.
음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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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성전을 이렇게 가시는데 성전 문 앞에 헌금함이 있었어요.
그게 뭐예요?
헌금을 넣는 거. 혹시 헌금이 뭔지 아나요?
아, 네, 네, 네.
음, 헌금을 넣는 통이 있었는데요. 거기 이제 사람들이 성전에 들어가는 길에 헌금을 이렇게 넣고 들어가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이제 부자는 많이 넣고 가고 과부는 얼마 넣고 갔다고 들어, 얼마 넣고 갔다고 예수님이 그러시죠?
음, To something.
두 렙돈.
렙돈.
음, 그만큼을 이제 넣고 가는데요. 예수님이 그걸 보시더니 누가 더 많이 냈다 그러세요?
음, 과부.
과부가. 실제로는 과부가 더 많이 낸 게 아닌데 이렇게 말씀하셨죠. 예수님이 이제 이 이야기에서 하시고 싶었던 얘기를 생각 우리가 해보자, 해보면 좋겠어요. 어, 예수님께서 혹시 과부의 그 두 렙돈이 많이 낸 거다 하실 때는 왜 그렇게 말씀하신 걸까요? 왜 부자가 더 많이 냈는데 양으로 보면은 왜 과부의 두 렙돈을 더 많이 낸 거라고 말씀하셨을까?
왜냐하면 과부가 온 재산을 다 냈어.
음. 음.
응,
과부는 온 재산을 다 내서 그거 없으면은 생명도 위태로울 정도로 아주 가난한 상태였기 때문이죠.
응,
그쵸? 음. 근데 예수님은 여기서 그러니까 너네도 너네 전 재산 다 내라.
응, 응.
많이 낼, 너네 가진 거를 많이 낼수록 좋은 거다. 이런 말을 하고 싶은 걸까요?
아니요.
그러면 무슨 얘기를 여기서 좀 지적하시는 걸까요? 그 부자랑 과부를 이렇게 딱 비교하면서 성전 앞에서 그 비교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진짜 해주고 싶었던 얘기는 뭔가요?
돈이 안 중요하다.
얼마 내는지가 중요하지 않다. 그죠? 어, 그런 얘기도 하시는 거고. 그리고 그 당시에 어, 그렇게 과부들이 자기 전 재산을 내게끔 만들어낸 종교 지도자들, 어, 그 사람들에 대한 비판이시기도 하고,
응. 응.
정말 예수님께서는 이 과부가 그렇게 전 재산을 다 내는 걸 보면서 마음이 어떠셨을 것 같아요?
응.
음, 어땠을 것 같냐면, 음, 몰라요.
음, 어땠을 것 같지? 한번 생각해보자. 자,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그죠? 하나님은 이 고아와 가, 과부 이런 사람들을 어, 아주 어, 귀하게 여기시고 보호받기를 원하셨어요.
음, 음,
그래서 율법에 이런 과부, 고아, 가난한 사람들을 어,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살릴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많이 만들어 놨거든요. 음, 예를 들면은 추수 때 그 가난한 사람들이 추수할 수 있도록 일부를 남겨놓으라고 하시기도 하고.
음,
음, 그러한 하나님, 그런 과부와 고아들을 아주 불쌍하게 여기고 살 길을 마련해 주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가지고 계신 예수님께서 과부가 두 렙돈 전 재산을 다 내는 걸 보셨을 때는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이제 전 재산을 다 내면 내일 이게 먹고 살 게 없을 수도 있는 그런 너무너무 불쌍한 생각이 들었겠죠.
불쌍한,
그쵸? 어. 예수님께서는 종교 지도자들이 그들을 과, 과부들을 보호해주고 어, 그러지는 못할 망정 그 오히려 더 착취하고 빼앗고, 그죠?
음,
어, 그런 모습 비판하시고 그들 되게 불쌍하게 여기셨어요. 어. <clears throat> 그 세상에서는요, 부자랑 과부 중에 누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나요? 세상은요?
부자.
음. 그리고 그죠, 힘 있는 사람, 능력 있는 사람을 더 중요하고 귀하게 여기는 게 세상이죠.
음,
그쵸? 근데 이 스토리를 보니까 하진 생각에 하나님 나라에서는 어떤 사람이 되게 귀한 것 같아요?
음,
부자, 힘 있는 사람, 뭐 능력이 많은 사람, 이런 사람이 귀한 것 같아요. 어떤 것 같아요?
음, 어디에서요?
하나님 나라에서.
음, 하늘나라에서는 아무도 부자가 아닌데요. 가난하지도 않고.
어, 어떤 사람이 귀할까?
가난한 사람. 음, 가난한 사람.
응?
음.
가난한 사람이 귀할까? 음, 하나님 나라에서는 가난한 사람도 귀하게 여김을 받고 부자도 귀함을 여길 수, 받을 수도 있죠.
아, 둘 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에서는 하나님을 찾는 사람, 음, 부자들은 자기가 가진 능력이나 재물이 많기 때문에 하나님 찾기가 너무 어려워요. 어. 근데 하나님을 가난하든지 부하든지 정말 하나님을 찾는 사람, 음, 그 하나님에서 귀하고, 또 이야기에서는 예수님께서 그 이 세상에서 낮은 자도 하나님 나라에서는 정말 높아질 수 있다. 귀하, 귀하다. 이런 것들을 조금 이렇게 비교해서 얘기해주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
음.
그죠?
음.
음, 음.
오케이, 아빠가 마무리 해주세요.
아빠?
네.
하나님은 돈이 많이 필요할까요?
아니요.
네, 하나님이 돈이 많이 필요하지 않죠. 오늘은 이제 헌금에 대한 얘기인데 하나님 돈 많이 필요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필요한 건 뭘까요? 하나님 왜 우리한테 헌금 내라 그랬을까요?
응? 아, 그렇게 많은 적 없잖아.
어. 하나님 우리한테 헌금 내라 그랬어요. 십일조 내라 그랬어요. 너네들이 번 것 중에서 일부를 빼가지고 헌금 내라 그랬어요.
아, 맞아, 맞아.
하나님 돈 많이 필요 없잖아. 근데 왜 헌금 내라 그랬을까요?
응.
하나님께서 진짜 우리한테 원하시는 건 뭐였을까요? 뭔 것 같아요? 하나님 왜 우리한테 돈 내라 그랬을까? 돈 필요도 없으시면서. 그지? 근데 원하는 게 있으니까 그 돈 내라 하셨을 거 아니에요. 헌금 내라고. 하나님께서 진짜 우리한테 원하시는 건 뭐였을까? 뭘 받고 싶으셨을까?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을 것 같거든. 아빠, 아빠가 나중에 얘기해 줄게. 근데 하진이가 생각하는 거 하나만 얘기해봐봐.
모르겠다.
모르겠어요? 일단 하나님이 돈이 필요하지는 않으셨을 텐데 하나님께서 필요하신 건 뭘까?
응. 응.
그러면 하진이는 아빠랑 어.
백성들이 하나님 믿는 거.
와 맞아. 백성들이 하나님 믿는 거. 그지? 어.
근데 십이조가 뭐야?
아, 십일조 뭐냐면 내가 벌었던 돈의 십분의 일.
아, 나 뭔지 알다.
어.
그래가지고 우리 음, 그 우리 그거 케니한테 줄 거잖아요.
어.
내 용돈.
어. 어. 그렇지. 하진이 용돈 중에서 십분의 일 해가지고 누구 주기로 했어?
응,
그 다른 사람 주기로 했지, 그치?
그 케냐.
어, 케냐에 있는 가난한 사람들 주기로 했잖아, 그치?
네.
어, 그런 것처럼 하나님이 그걸 그 현금 내라고 했던 거는 첫 번째 이유는 우리가 벌은 이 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능력으로 우리가 벌었기 때문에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다라고 하는 믿음의 표현인 거예요.
응. 응.
그래서 그 중에 이 십분의 일을 딱 주면서 하나님, 이거 다 하나님께서부터 우리가 우리한테 온 거니까 우리가 다 하나님의 뜻대로 잘 쓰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데 쓰기도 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그 가난한 사람들, 그지? 약한 사람들 위해서 잘 쓰겠습니다. 이런 믿음의 표현이에요. 하진이, 하진이 얘기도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믿음을 원하시죠. 두 번째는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십분의 일 하나님께 드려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잘 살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아까워하지 않고 하나님께 우리가 갖고 있는 거 드리겠습니다. 이런 믿음의 표현이죠.
또 하나 하나님께서 진짜 원하시는 건 뭐냐면은 그렇게 헌금을 통해서 정말 가난한 사람들 있죠? 어? 사회적으로 보호를 받아야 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정말 도와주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거는 우리가 우리를 위해서 쓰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하나님께 드리는데 하나님이, 하나님 돈 필요 없잖아요. 그럼 누구를 위해서 쓰, 쓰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그 돈으로? 하나님의 마음이 흘러가고 있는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그 돈 쓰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헌금 내라 한 거예요. 십일조 내면 그 십일조로 가난한 사람들 이렇게 나눠주면서 그 사람들도 좀 먹고 살 수 있도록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우리한테 헌금을 내라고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정말 우리한테 받기를 원하시는 건 <clears throat> 하나님, 하진이가 얘기했던 것처럼 믿음, 그 다음에 그 헌금을 통해서 표현되는 이웃에 대한 사랑, 이런 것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지. 그죠? 자, 그러면 우리 기도하고 마쳐볼까? 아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우리가 과부의 두 렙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믿음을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항상 지켜주고 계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해 주기를 원하시고, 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주변 사람들과 함께 그것을 나누면서 우리가 함께 더불어 어, 주님 안에서 누릴 수 있는 그 풍요로움을 이렇게 나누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이번 한 주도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들을 감사하고 또 그 축복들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 하나님의 마음, 가난한 사람들에게 항상 흘러가는 그 마음 우리도 품고 하나님과 같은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